가수 송창식 씨입니다. 그럼 송창식 씨에 대해서 슬쩍 알아봐야겠죠?
네. 자, 1947년 2월 22일생 돼지띠, 올해 76세입니다. 자, 고향
모진 비바람을 맞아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입에 피리 하나 물고서 언제나 웃고 다닌다. 보라색 물감으로 세상 사람 모두 다 도화지 속에 그려진 풍경처럼.
여기 노구 오랜만에 옵니다. 맨날 <laughs> 요즘에 남면에만 좀 다니다가, 노구 갯바위. 네, 오늘은 여기서 해질 때까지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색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노을도 많이 치는데 여기 안쪽에는 그래도 좀 파도 때문에 낚시 못할 정도는 아니고, 네, 분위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 목표는 <laughs> 당연히 한 마리입니다. 한 마리. <laughs> 저기 멀리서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 가지고 파도도 심하게 치고, 네, 바다 상황이 오늘은 좋은 날은 아니에요. 그래도 분명 오징어가 있으면 한 마리는 나와 줄 거라 생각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남풍이 많이 불어서 마땅히 어디 가볼 만한 데가 없습니다. 양화금에서 잠깐 낚시하다가 들어가겠습니다. 뭐 오늘은 마음을 비우고 왔기 때문에 네, 그냥 낚시 흔드는 데 의미를 두고 <laughs> 네, 낚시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바람이 좀 막아주니까 낚시는 할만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낚시 한 10분 정도 하니까 또 바로 비가 쏟아지네요. 조금 기다려보고 비 그치면은 조금 더 낚시해 보겠습니다. 분위기는 <laughs> 무늬가 나올 것 같아요. 여기 분위기가 괜찮은데 비가 와가지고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지금 비가 그쳐서 다시 지금 낚시 시작하고 있고요. 오늘은 비가 계속 오락가락 하고 있어요. 이런 날 좀 한 마리 나와주면 좋은데 <laughs> 항상 나와주면 좋겠지만 특히나 이런 날은 비 오는 날에는 남들 안 할 때도 낚시해서 잡으면은 그것도 재밌거든요. <laughs> 이건 낚시를 조금 더 해보려고 했는데 오늘은 굳이 뭐 잡으려고 온 게 아니라 뭐 집에 있기 답답해서 시간 때우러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쪽에 북쪽 하늘에 지금 번개가 계속 치고 있거든요. 네, <laughs> 이 번개만 아니면은 조금 더 해보고 싶은데 번개 때문에 지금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무늬 얼굴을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십시오.